되어서 묵상 기도 드리심으로 어, 수요 예배, 저녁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들을 잘 활용하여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모토가 되어서 우리 삶이 그 말씀대로 사라지는 귀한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도 어, 넉넉하게 부어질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구십사 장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나를 사랑하는 이 예수뿐일세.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괴로운 일 당해도 낙심 말아라. 영원하신 주 능력 나를 붙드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잠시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거예요. 이거 성경 안 보셔도 아시는 겁니다. 제가 앞에 두 글자를 읽을 테니까 뒤에 네 글, 뒤에 거는 여러분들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크게 해주세요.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고까지만 한번 더 합시다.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제가 하나 질문할게요. 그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제 그 어, 보낸 어, 영적인 권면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 바울이 글을 적은 거 보면 조금 그 앞뒤 이 문장을 보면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기쁨이 먼저 되어야 감사가 나옵니까? 아니면 감사가 먼저 되어야 기쁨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 이게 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쁨이 내 속에 있을 때 감사가 나오는 사람이 있고, 내 속에 감사가 들어갈 때 기쁨이 먼저 나오는 그런 사람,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가운데 의료계, 경제계, 정치계, 교육계 다 모든 사람 그 조사를 했습니다. 당신은 살아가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라고 그 조사를 했는데 한결같이 똑같은 대답이 나왔어요. 그 대답이 뭐냐면 행복하기 위해 산다는 거예요. 행복하기 위해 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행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행복할까? 이거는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지하철을 탔어요. 여러분, 지하철 삼 대 진상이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 진상이 있어요. 이게 우리 전문 용어로 꼰대 진상이라 그럽니다. 어르신들이에요. 어르신들은 이게 귀가 잘 안 들리니까 전화기를 그냥 전화기가 아니고 스피커폰을 해놓고, 아시죠 이거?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는데 막 시끄러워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조용히 해달라고 이렇게 하면 소통이 됩니다. 두 번째 진상이 있어요. 두 번째 진상이 뭐냐면 엠지들 진상이에요. 요즘 엠지들요 눈치 안 봅니다. 그냥 쳐다보면서 그 남녀가 타면요 그냥 막 쪽쪽거리고 막, 막 난리법석이에요. 근데 우리 세대는 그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 이불 깔아줄까 하면 조금 통제가 돼요. 근데 마지막 세 번째 진상은요, 통제도 안 되고 말도 안 듣고 전혀 이게 통제가 안 되는 진상이 있어요. 그 진상이 누구냐면 어린애들 진상이에요. 다섯 살짜리 애가 탔어요. 탔는데 막 엄마하고 타니까 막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지하철 안이 자기 집인 양 돌아다니면서 떠들고 난리법석인 게 엄마는 너무 주변에 미안하고 하니까 애를 통제를 해요. 야, 떠들지 말라고 막 통제를 하고 붙잡고 이러니까 애가 엄마 보고 한마디 합니다. 엄마 때문에 귀찮아 죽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 아이를 붙잡고 하는 소리가 엄마는 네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할매가 이 광경을 보고 지하철 안에 시끄러워 죽겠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공통적인 단어가 뭡니까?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요. 이게 막 죽겠다는 게 세상이 시끄러워 죽겠고 힘들어 죽겠고, 예? 귀찮아 죽겠고, 이 죽겠다는 세상 속에서 어떤 가치가 내 속에 들어갔을 때 그 행복을 쟁취할 수 있을까? 저는 이걸 여러분들하고 잠시 나눠 보게 됩니다. 오늘 제가 갑자기 이제 이복수 교수님 전화를 받았어요. 그 이복수 교수님이 조금 이석 증상이 온 거예요. 제가 이석 증상을 경험해서 이걸 알거든요. 저는 언제 경험했냐면 비행기 타다가 비행기 안에서 그걸 경험했어요. 비행기 문 열고 뛰어내리고 싶은 마음이 이석 증상입니다. 이거는 나이와 상관없이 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시길래 저는 방송국 가는 중이었거든요. 세 시에 방송이에요. 보통 네 시에 마치면 네 시 반이니까 이거 전혀 불가능합니다. 일단 저는 목사님께 오케이, 제가요 이 학교에서 십오 년 넘어서 십칠 년 동안 채플 시간 때 노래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자리는 한 번도 안 불러주셨어요. 장로님 신경 좀 써주십시오. <laughs> 한 번도 안 불러. 야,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나를 여기 세워놓은 거라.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아, 목사님께 걱정하는지 말씀드리면서 <laughs> 예, 준비하겠습니다 하고 딱 방송국 갔어요. 세 시에 시작인데 저희들이 그 생방이 아니고 녹음 방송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시작했습니다. 둘이서 하는데 제 앞타임에 삼십 분을 빨리 녹음하고 이 친구 시켜놓고 바로나 살 빠져나가고 여기 달려오는데, 야, 그 시간대가 완전 러시아워잖아요. 근데 보통 오면 와, 이게 막 갑자기 설교부터 해가지고 이게 막히고 이런 힘든 걸 시키냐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저는요, 그 설교하고 노래하는 것은 어떠한 상황에 나를 시켜도 너무 기쁜 거야, 이게. <laughs> 너무 기쁘고 또 오는 과정이 그렇게 불편하더라도 아, 오늘 정말 설교 잘해야 될 텐데 그런 어, 그 부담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막 감사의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야, 이게 그 예수를 믿는다는 게 이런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는다는 게 무언가를 물어볼 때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다는 건 뭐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보통 예수 믿으면 그런 거 생각하잖아요. 뭐 이 다음에 죽고 나서 천국 가고 이런 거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물론 그거는 우리에게 기정사실이고, 그 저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 땅에 살아나가면서, 이 땅에 살면서 이곳 현장에서 상황과 환경이 어떻든지 여기서 그 천국을 미리 경험하는 것이 예수 믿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기는 진짜 아멘이었구나. <laughs> 이정길 목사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래, 저는 그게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가 이런 소리 했어요. 예수를 믿으면서 이 땅에 특히 예배 가운데 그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면 나중에 그 천국 가서도 거기가 천국인지 모른대. 왜? 도둑질도 해본 놈이 안다고. 경험되어져야 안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정말 이 행복을 내 속에 쟁취를 해야 되는데, 항상 기뻐하라. 이 기쁨을 나에게 어, 내가 어떻게 쟁취할까? 그걸 늘 요즘은 늘 생각하고 다니는 거예요. 여기 이제 학생들도 많은데 어, 저하고 우리 정, 장로님하고의 공통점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장로님하고 저와의 공통점은 산 날보다 살 날이 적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뭐 오는데 순서 있고 가는데 순서 없지만 적어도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장로님과 저의 공통점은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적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기 어떨지 뭐 저 환갑 넘어서요. 손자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러다 보니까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너는 어떻게 하든지 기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기뻐야 되는, 어떤 상황이 와도 이게 나에게 감사로 다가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생각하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살아나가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게 있는데 그 행복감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내가 죽을 만큼 사랑하는 일이 있는 사람은 행복감을 느껴요. 저요, 십오 년 넘어 한 십칠 년 정도 이 채플에서 노래했는데요. 여러분, 그 대한민국 목사들의 무덤이 채플이라는 공간이잖아요. 거기라는 거예요. 굉장히 힘든 자리입니다. 저는 저기 감만동 시대 때부터 이 채플을 시작했는데, 아, 사람들은 그렇게 힘든 한국의 청소년 설교가로 난다긴다는 친구들이 내 후배가 있어요. 지난번에 저 대학에 와서 전화를 건 거예요. 형님, 여기 내가 채플 하는데 형님 채플 어떻게 하세요? 물어보더라고. 세 가지 대답해. 첫째, 반응 기대하지 마라. 둘째, 반응 유도하지 마라. 셋째, 네 할 거 하고 그냥 가라. 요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고마워하더라고. 근데 저는요, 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 채플에서 노래하면서 저는 이 일이 내 인생 가운데 너무 좋은 거예요. 반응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서 내 노래를 들어주고 내 노래를 통해서 뭔가 가사 한마디에 저 친구가 변한다면 나는 그, 그게 저에게 너무 기쁘고 행복한 일이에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군부대를 가면요, 꼭 외대생을 만나요. 제가 가면 그 군부대에 가면 적어도 사단 훈련소 이런 데 가, 가다 보니까 내가 악수하는 소리 기본적으로 대령이에요. 더 높은 데는 별자리도 악수하고 막 그 하고 하니까 오, 저 사람 외대에서 봤는데 하면서 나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도 나를 아는 척하면서 사단장하고 하면 악수하면 할 거라고 막 와서 막 삐대는 거예요. <laughs> 목사님. 그런 어떤 열매들을 보면서 저는 이 일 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지만 행복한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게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다는 것, 행, 행복감이라는 것은 내 인생 가운데 죽을 만큼 사랑하는 일이 있는 사람이 행복을 느껴요. 두 번째는 내 인생 가운데 죽을 만큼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때 행복감을 느낍니다. 여러분, 이런 시 아십니까? 만리길 떠나는 길 처자를 내맡길 만한 사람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순간 구명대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 다오라고 할 만한 사람 그대는 가졌는가? 이게 칠 절까지인데 제가 두 절만 외웠습니다. 여러분, 행복이라는 것은요, 자기 인생 가운데 죽을 만큼 사랑하는 일이 있고 죽을 만큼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죽을 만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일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사람이 진짜 행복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장로님 이야기해서 죄송하지만 장로님 또 이제 그 사명원에 대한 국제사명원 일을 하실 때 저는 그게 너무 옆에서 볼 때 좋아 보이는 거예요. 좋아 보이는 거예요. 평생을 두고 하나님께서 시킨 일을 차곡차곡 해가 나가면서 자기 인생 가운데 그걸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은요, 그게 본인에게 가장 죽을 만큼 사랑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 일이 있으니까 행복한 거예요. 저는 예수님께서 예수님 인생 가운데 가장 죽을 만큼 사랑하는 일이, 사랑하는 사람이 누굴까 생각해 봤을 때 죄인이었던 우리였던 것 같아요. 죄인이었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이 본인 인생 가운데는 죽을 만큼 사랑하는 일이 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소원이 계신데 잘 사는 거예요. 잘 사는 거예요. 잘 사는 건데 잘 사는 게 뭘까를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뭐 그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이런 노래도 있지만 잘 산다는 것은, 예수 믿고 잘 산다는 것은 제대로 살아나간다고 저는 그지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 물어봤거든요. 저는 사는 거 어떠냐 물어봤어요. 세 가지 대답이 나오는데 삼 등은요, 아마 사는 거 다 그렇죠. 그럭저럭 삽니다. 이 등은요, 아이고 마지못해 살아요. 대망의 일 등. 초등의 경우, 초등, 니, 야, 니 요즘 사는 거 어떠냐 하니까 아이고 죽지 못해 살아요. 이렇게 이야기해. 다 잘 살기를 소원하고 다 잘 살고자 무지무지 애를 쓰지만 우리 가운데 잘 사는 사람을 찾기 힘든 것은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딱 한 가지로 이야기해요. 잘 사는 방법을 말해주기 이전에 못 사는 이유를 먼저 말해주는데 그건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죄, 우리 속에 있는 죄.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라고 했지만 항상 기쁨이 내 안에 있지 않고 항상 감사가 내 속에 있지 않는 이유는 우리 속에 있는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 있지만 예수 아무리 잘 믿어도 두 사람의 관계가 별로 좋지 않으면 그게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겠어요? 하나님은 그걸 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졌을 때 사람은 진짜 행복감을 느끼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 퀴즈를 낼까요? 요즘 K-드라마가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K-드라마. 사극이 굉장히 유행해요. 우리 교수님들 이러시니까 학생이 영어 잘할 것 같아요. 영어 문제입니다.
그 신하들이 신하들이 그 왕 보고 폐하 성은이 망극하나이다 한데, 와, 저걸 어떻게 번역하지? 한데 밑에 자막이 탁 나왔어요. 성은이 망극하나이다 영어로 뭐라고 나왔게요? 아, 누구십니까? <laughs> 어, <laughs> 장로님 나중에 선물 하나. Thank you 이렇게 나오더라고. 나 그 너무 <laughs> 그럼 우리 교수님이십니까? 교수님께 하나 더 질문할게요. 폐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아, 캄 다운. <laughs> 아니, 왕 보고 캄 다운 할 자신 있습니까? <laughs> 폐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니까 밑에 자막에 I'm sorry <laughs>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성령이 망하나이다. Thank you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감사라는, 감사라는 건 복잡한 게 아니고 내 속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은 이 말씀이 내 속에서 체득화되어서 내 몸이 하나님 앞에 반응할 때 그때 진정한 기쁨이 나온다는 그러한 말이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 제가 갑자기 저는 이제 그 설교를 주로 하는 사람이 아니고 노래를 주로 하는 사람이거든요. 노래를 주로 하는 사람인데 저는 그 신대원 다닐 때 교수님께서 이런 소리 하더라고요. 목사가 말씀을 준비할 때 진짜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그 마음에 들려질까를 고민하며 설교해라. 첫 번째 그렇게 이야기하시더. 두 번째는 이게 제가 기가 막힌 거예요. 목사는 목회 현장에서는 그렇게 안 되는 일이 되게 많다. 담임 목사가 갑자기 오 분 전에 설교하라면 단에 올라가서 삼십 분 버틸 수 있는 실력을 키워라 <laughs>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후자의 경우에서 제가 여기 올라왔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들 정말 저는 이제 그 개인적으로 제 남은 삶을 기뻐하는 게 무엇일까, 행복이 무엇일까, 그거 하나 관심을 두고 살아갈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예수 믿는 건, 믿는다는 것은 이 땅에 살아나가면서 정말 그 천국을 경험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거는요, 이미 말씀은 주어졌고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 선택은 저와 여러분의 선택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고 특히 학교에서 학원 사역하시고 이 학원에서 여러분들 어, 학생들 교육하고 또 배움에 있을 때 그 예수 믿는다는 것, 예수 믿음으로 통해서 내가 천국을 경험한다는 것, 그래서 내, 기, 내 마음 가운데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이 학교에서 꼭 배워서 정말 여러분의 그 인생이 축복된 좋은 그러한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부족한 사람이 또 어, 말씀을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들과 같이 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가운데 예수 믿는다는 것, 예수 믿음으로 통해서 얻는 기쁨, 예수 믿음으로 통해서 우리가 그 얻을 수 있는 감사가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면서 때로는 환경이 힘들고 상황이 어렵더라도 예수 믿는 믿음 때문에 그것 붙들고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식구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친구들 나를 버려도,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이 일어도, 괴로운 일 닥쳐도, 그 상황이 전혀 변하지 않더라도 주께 주시는 그 마음 가지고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나가는 귀한 대학교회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육백이십 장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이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잠시만 삼 절 부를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사를 보지 마시고 옆에 사람도 한번 쳐다보시면서 손도 잡아주시고 윙크도 하시고 사인도 보내시고 이렇게 한번 아, 아, 분위기 좋습니다. 그게 삼 절 갑니다. 그렇게 해봅시다. 여기에 모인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한번 쳐다보시면서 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둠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한번 기도하고 어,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별히 한 가지, 우리 이복수 교수님 조금 몸이 안 좋으신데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대학교가 무엇보다도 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행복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한번 다 같이 어, 기도하고 제가 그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믿음들 잘 간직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잘 감당하는 대학교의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복수 목사님 어, 몸이 편찮은 데 가운데 계신데 하나님 주의 손으로 함께 하셔서 빨리 회복되어서 다시 말씀의 자리에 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무엇보다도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이 말씀 가운데 조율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 학원 내에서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학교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 늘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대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이 계속 뿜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기도문으로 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